잠깐만. 쓰고 쓰고. 어, 뭐야! <laughs> 아니, 야, 뭐야! 야, 스킬이 두 번 써지는데? 우와, 야, 똑같은 스킬 두 번. 야, 쿨 타임 무시하는 거야, 이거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코마입니다. 자, 오늘 뭐 썸네일 보고 왔죠? 예. 아, 이도류 쓰는 방법 알아냈는데 옆에 냠냠인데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이 버그 어떻게 알아냈어요? 딱 말하세요.
어, 눈한테 죽었어요.
눈한테 죽어서 알아냈어요?
네.
이게 뭔 개소리죠? <laughs>
어, 아니.
절박한 상황에서 두드려 맞다가, 예, 발견했다고 해요. 칼 두 개 얻는 법을. 보, 보면 두 개죠? 자, 기다려봐. 자, 칼 두 개가 있는데 뭐 이런 생각 할 거예요. 아니, 저거 그냥 표시만 두 개 되고 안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생각 하겠죠? 딱 들켰죠? 예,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스킬이 두 번 써져요. 날리고. 아! 아, 뭐야! 야, 뭐야, 나 이거!
아, 그거 나갔다, 그 인벤토리에 하나 넣으면은 다시 생겨요.
뭐가? 임,
칼을 인벤토리에 넣으면 다시 생긴다고요.
아, 인벤토리에 그냥 넣으라고? 오케이. 이거 넣어. 오케이. 아, 하나밖에 안 주는데요?
아, 그거 인벤토리에다가 넣었다 뺀 걸로 돼가지고 다시 버그 써야 돼요.
아, 나 개빡치네. 좀 기다려보세요. 미안합니다. <laughs> 네, 미안해요. 이거 이제 스킬 두 번 써지는 거 다시 보여줄게요. 잘 보세요. 깜짝 놀랄 겁니다, 아마. 야, 저거 잡자, 저거. 레벨 일짜리.
음.
어, 자, 보세요. 갑니다. 하나 잡고 바로 스킬 또 쓰고. 개질이죠? 아, 아, 야, 아이씨.
어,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
아, 가만히 좀 있으세요. 야, 일로와. 대가리 대. 어쩔 수 없어. 찍고 찍고.
<laughs> 견문.
아! 아니, 이 새끼가 견문을 켜?
<laughs>
일로와, 대가리 대. 이거 죽어야 돼, 한번. 오케이, 됐어, 와. 너 이거 명심해. 절대 나 현상금 먹으려고 너 죽인 거 아니야. 알겠어? <laughs> 알았어, 몰랐어. <laughs> 나쁜?
나쁜.
안 돼, 벌 받아야 돼. 한 번 더 죽어.
<laughs>
일로 와. 아, 너 이번에는 이거 칼 버그니까 칼로 죽이겠어. 이도류로 상대해줄게. 기다려봐. X 쓰고 또 X 쓰고. 야, 너 모션이 묘하다. 일로와.
헤헤헤.
아! 야, 너 뭐냐? 아, 너 저거구나. 자연계구나. 그 열매로 상대해주마. 아, 뭐야? 어디 갔어?
죽었어요.
아, 지랄 마세요. 현상금 안 들어왔어요. 빨리 오세요.
아, 알았어요.
아, 선생님, 아, 됐어.
알았어요. 아,
이제 말 잘 들어야 돼, 알았어? 이거 절대 현상금 먹으려고 너 죽이는 거 아니라고, 알겠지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야, 그리고 나 중요한 버그 하나 알아냈어.
뭔데요?
봐봐, 원래 너 저거 무장색 키면은 어떻게 돼? 켜봐.
돈이 썩어요.
봐봐봐, 손 이렇게 검게 되죠? 다시 써봐, 풀었다가. 어, 이게 정상이거든? 고무장갑 이렇게 끼는 게. 근데 나 봐봐, 나 어떻게 되냐? 잘 봐. 나 여기서 이렇게 돼!
과다장.
아니 무슨 목장갑을 껴요. 이거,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아시는 분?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아시는 분 제보 좀 해주세요. 저 이거 지금 너무 불편하거든요? 아니 원래 검은색 돼야 되는데 저는 왜 이렇게 흰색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
흰색이 더 멋지지 않아요?
아니 멋진 걸 떠나서 그냥 검어지고 싶어 나는. 야 됐어, 다 모여. 일로와. 학교 앞으로 와 다. <laughs>
어, 이거 학교에서
야, 지금부터 칼 피브이피 할 겁니다.
이런 선생님 컷.
칼 피브이피 진행할 거예요.
어, 저 칼 두 개니까 제가 이길 거예요.
예, 일단 일로 오세요. 야, 냠냠이 어디 있어? 냠냠이 일로 오세요. 나머지 여기 앞에 쓰세요.
여기, 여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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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요.
여기 앞에 쓰세요.
형 잠깐만.
붙여서 다 뭉쳐. 어, 숫자 셀 거야. 어, 어, 이 새끼 누구야?
어, 스킬, 스킬 누구야?
어, 이 새끼 누구야? 어!
스킬 누구야? 스킬 누구야?
아, 죄송, 죄송, 죄송.
야, 여기 다 뭉쳐서 모이라고.
너무.
숫자 세 개. 가만히 있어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야! <laughs>
아, 구천 원.
나이스! 새끼들 마, 어?
아니.
어, 현상금 달달하노? 절대 나 현상금 먹으려고 너 죽인 거 아니야. 알겠어?
볼까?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 얼마 안 나와.
와.
얼마 안 나와.
아,
두 마리야?
어, 이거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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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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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왜요, 왜요, 왜요?
이거 뭐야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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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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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이거 무장
야, 얘들아, 빨리 모여.
뭐야, 뭐야.
이거, 너 이거 봐봐, 얘들아.
간지나는 쓰레기!
야! <laughs> 야!
야, 살려줘! 야, 일단 찍고 죽자.
몇 렙인데.
빨리 모여! 빨리 모여! 빨리 모여! <laughs> 빨리 모이라고! 아, 빨리 모여! 아, 개빡치네! 빨리 모여! 빨리 모이라고! <laughs>
어, 나도 쓰기!
어, 어, 뭐야, 이거.
아, 빨리 모여, 빨리 모여.
어, 체력, 체력 낮아지세요.
이거, 이거 스폰 좀 찍어 놓을게요.
만렙인데 체력은 낮아요.
음,
아, 나 피 없어.
야, 내 손에 보이냐? 내 손에 보이냐?
뭐가, 야, 피 없는 애 누구야? 피 없는 애 누구야? 딸피는 못 참지! 딸피는 못 참지!
<laughs> 못 참지.
<laughs> 어우, 야.
아, 이건 못 참지. 리얼 키키.
딸피는 못 참지. 빨리 모여, 일로.
오케이.
몇 명인지 숫자 세. 잠깐만. 하나, 둘, 셋. 야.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명밖에 안 돼?
어.
아, 야, 여기 이렇게 서. 여기, 일로 서, 일로. 일로 와서 서.
아니면 각자 변신할 수 있는 걸로 변신하고
너네, 너네 변신 가능해? 아니, 변신 풀어, 변신 풀어.
어.
사람으로 해, 사람으로.
네, 네.
안
야, 사람으로 해. 아, 여기, 여기 뭉쳐. 둥글게, 둥글게 뭉쳐. 일자로 서지 말고, 바보야. 이렇게, 나, 이렇게 하니까 너네가 다 각도에 안 나오잖아. 아니, 멍청이들아, 좀 이렇게 쪼만하게, 아, 야, 다, 다, 야, 일로 와. 나, 겹쳐, 나한테. 다 일로 겹쳐. 아니, 이 새끼도 말이 안 통해. 쟤 누구야? 쟤 뭐야? 튕겼어? 야, 넘버원 누구야?
개떡인데?
개떡이라고?
개떡님, 개떡님.
야! <laughs> 야!
얘들아, 그렇게 엉망겨나지.
아, 내 이만 원.
아! 야, 됐어. 야, 그래도 팔만 원 됐어. 개꿀. 어.
아, 내 이만 원.
야, 일로와. 됐어. 어, 됐어, 됐어. 이제 그, 피가 누구야?
피가 없었는데?
딸피는 못 참지! 오케이. 어.
노란, 노란 피 못 참는데.
어, 어, 딸피는 못 참지. 어. 야, 됐어. 이렇게 일로 서봐. 다 같이 인사나 하자. 이제 더 이상 찍을 거 없어. 어. <laughs> 야, 빨리, 다, 빨리 모이세요. 어, 다 인사하고, 어, 끝낼게요.
들고 있어.
어.
응?
야, 몇 명이야?
잠깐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어, 여덟 명밖에 안 되네.
잠깐만요. 버그 좀 풀게요.
어. 야, 쟤 누구야? 어, 빨리 와.
나,
잠깐만요.
야, 뭐야, 누구 죽었어. 뭐야?
뭐야, 누구 왜 죽었어?
야, 됐어, 몰라. 어, 야, 갈게요. 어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내일 봐요. 안녕. 바이.
바이바이.